안녕하세요. 저는 자가격리. 안녕하세요. 저는 그냥 지금 뭐하고 일단 혼잣말을 주구장창. 저는 자가격리 이제 4일차여가지고 오늘은 요리하는 브이로그를 찍을 거예요. 상태가 왜 이러. 자, 그러면 일단은 양성 코로나 양성. 아! 재미없다. 자, 시작해볼게요. 준비물이에요. 저는 요리 유튜버가 아니기 때문에 사실 처음 만들어 봅니다. 오늘 만들 건 우삼겹 된장찌개입니다. 큰일이에요. 저는 삼각대가 없어서 이런 구도. 어? 나쁘지 않은데? 자, 칼이 어디 갔지? 아! 자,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얼마나 써야 되는지 모르지만, 어떻게 썰어야 되는지 모르지만, 맞나? 이렇게 넣겠습니다. 너무 큰가? 이렇게 넣겠습니다. 반 개 다 넣으라고 했던 것 같습니다. 아이! 아! Good! Good! 밥. 약간 멋있는데. 이렇게. 빨리 감기 하면 좀 빨라 보이겠죠? 이렇게 납작한 게 맞나? 이렇게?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우삼겹을 먼저 넣으라고 했어요. 아니. 아, 이게 왜 이래? 이거 냄비가 안 좋은 거지? 제가 못한 게 아니고. 일단은 이 정도 넣다가 된장을 얼마나 넣는지 모르니까. 어머, 저 영상 찍을 여유가 없거든요? 색이 왜 이래요? 이렇게 맛이 없게 생겨. 원래 처음엔 다 그랬죠? 이게 맞아? 뭐 사골 뭐야 이게? 지금 약간 큰일 난 것 같긴 한데 일단 끓는 걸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디서부터 잘못됐는지 모르. 하지만 괜찮아요. 다시 말하지만 저는 요리 유튜버가 아니기 때문에 절대로 제 요리를 보고 따라하지 마세요. 이거 새로 산 컵인데 정말 예쁘지 않아요? 끓기 시작하니까 양파를 다 넣어볼게요.
익으면 다 물러지게. 그냥 애호박도 같이 넣어버릴게요. 아, 괜찮아요? 어차피 익으면 다 없어질 거예요. 느낌 있어, 느낌 있어. 이러고 끓여주겠습니다. 근데 저는 병자니까 이 정도 요리, 저는 병자니까요. 제가 새로 산 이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약간 시리얼 볼 같은 건데 좀 일단 된장찌개 냄새가 납니다. 이 요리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중간중간 청소한. 어머, 버섯을 손질 안 했다. 이 꼬다리를 자르는 거죠. 아니, 이게 맞는지 모르겠네. 문제가 생겼습니다. 잘 생각해야 돼. 이럴수록 신중해야 한다고. 요! 이게 나름 지금 오, 된장찌개 같아. 모르겠어. 맛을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그럼 저게 끓고 있는 동안에 저는 중간 정리를 하겠습니다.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생긴 건 나름 된장찌개 고춧가루를 안 넣었는데 된장찌개인데? 뭔가 빠진 된장찌개. 어머! 이 호박이 왜 여기 있죠? 지금 넣어도 되나? 에이, 괜찮아. 고춧가루를 좀 넣겠습니다. 근데 이게 국물이 왜 이렇게 적어? 양파에서 원래 막 물... 괜찮아, 괜찮아. 나 건더기 좋아하니까. 어머, 버섯까지 넣으면 물이 부족하고 괜찮아, 괜찮아. 뭐 한 큰술 정도. 어머, 국물 빨개질 것 같아. 어머, 국물 빨개. 괜찮아. 원래 된장찌개는 이런 색. 비슷해, 비슷해. 원래 된장찌개는 조금 빨개. 나는 근데 빨간 된장찌개 별로 안 좋아하는. 오, 완전 된장찌개야. 완전 된장찌개. 미쳤다. 요리 브이로그인데 제 얼굴만 너무 많이 나온다고요? 따띵. 다시 맛을 보겠습니다. 이거 다 먹겠다. 버섯을 넣어볼게요. 아, 버섯이 집에 너무 많아서 많이 넣는 거지 제가 양조 너무 많이 넣었나? 하지만 버섯도 익으면은 제가 이제 밥을 버섯이 정신이 없어, 정신. 저는 자가격리 다 찢어버렸는데 여기 뜯는 곳이 있었어요. 다시 마음을 가다듬고 그러니까 2분 돌릴게요. 계란 후라이를 해야겠다. 계란 후라이를 할게요. 계란 후라이 하는 것도 찍어야 할까요? 조금만 보여드릴게요. 소세지도 하기로 했습니다. 소세지는 이건데요. 되게 맛있어요. 방금 휴대폰을 프라이팬에 떨어뜨릴 뻔했거든요. 여러분 항상 조심하세요. 저희 집을 내줄게요. 칼집 내기 귀찮. 어머, 어머, 이게 왜 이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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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웃고 있는 듯? <laughs> 죄송합니다. 좀 약간 달궈진 것 같으니까 일단 후라이. 계란 후라이 한 손으로 못 깨는데 한번 해볼게요. 귀엽죠? 어머, 이거 너무 좀 뿌연 것 같아. 아, 여태 뿌연 상태로 제가 한번 한 손으로 깨볼게요.
이러면 솔직히 계란 후라이는 보여줄 거 다 보여주는 건데 사실 제 얼굴이 제일 재밌지 않나요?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은 그럴 거라고 생각. 너무 귀엽게 랄랄랄라 소세지 형제들 같지 않나요? 어, 영상 찍으니까 약간 긴장되기도 하고 혼자 하는데 긴장이 좀 되네요. 스튜디오 가서 하시는 분들은 진짜 대단하신 분들이야. 이게 사실 휴대폰이랑 나만 있는데 내가 지금 여기서 이렇게 웃고 있는 거잖아. 혼자서 말하면서. 엄마! 친구가 선물해준 곰돌이 어쩌고 플레이 라라라 앞머리도 있어, 곰돌이가. 와, 완전 맛있어요. 완전 된장찌개가 파는 색감도 살고 뭐 맛도 이겁니다. 이제 옮겨서 먹어볼게요. 여러분, 이게 제 인생 첫 우삼겹 된장찌개입니다. 미쳤다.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저는 맛있게 밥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안녕!